주병진의 세 번째 맞선녀 김규리의 등장으로 난데없이 온라인이 들끓기 시작했는데요. 주병진을 사랑하는 팬들은 사기 맞선 아니냐는 주장을 하기에까지 이르렀고, 반면 변호사는 되고 인플루언서는 안 되냐는 의견도 있는데, 그러나 이것은 직업의 차이가 아니라 진정성 문제인데, 소개 때 그는 자신을 대구에서 온 수산물 도매업을 하는 김규리라고 소개했고, 시장에서 건어물을 컨택하는 영상도 나왔지만 시청자들은 주부가 장보러 가는 것보다 더 어색한 모습이다라는데, 스튜디오에서도 그의 직업이 최고의 반전이라고 놀라워했는데, 물론 여러 개의 직업을 가질 수도 있겠지만 솔직하게 밝히지 않았다는 점이 진정성 없게 보이고 논란이 된 만큼 수산물 도매업에 대해 확실하게 보여줘야 할 것이고, 왜 인플루언서라는 것을 밝히지 않았는가에 대한 해명도 필요해 보입니다. 그의 인스타에는 다수의 모델 활동 경력을 자랑하며 디지털 크리에이터라고 소개하고 있어 시청자들은 충분히 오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그는 좋은 배우자가 있으면 서로 의지하면서 아픈 데나 가려운 데 긁어주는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지만, 그의 SNS에는 매년 1월 1일 딸이랑 데이트했었는데 올해부터는 엄마랑 같이라며 3대 모녀샷이라고 밝혀 그가 돌식녀임을 짐작케 했는데, 또한 성인인 아들과 쇼핑하는 영상도 있어 두 명의 자녀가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은 다음 화에서 식사 자리에서 밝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편 김규리는 주병진 맞선녀 김규리 전과 8범 의혹 등 자극적인 제목으로 영상을 만들어 올린 유튜브 채널을 캡처해 올리며 살다 살다 이런 정신병자를 어떻게 해야 되죠? 허위사실 유포죄 명예훼손죄라고 분노하며 고소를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은데, 확인되지 않은 자극적인 영상은 자제해야겠고, 프로그램의 취지가 진정성 있는 사랑 찾기를 표방하고 과거의 상처를 이겨내고 용기 내어 방송에 나온 주병진을 응원하는 팬들로 인해 화제성을 타고 좋은 시청률을 이어가고 있는 만큼 제작진들도 이 문제에 대한 입장을 밝혀줄 의무가 있어 보입니다.